안녕하세요. 삼 분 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두의 유심 원칩을 통해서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앤텔레콤 엘지 요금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제한 플랜이 더 효율적이라서 삼만 구천육백 원 프로모션부터 선택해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불로 호환되는 유심으로 구입해야 원활한 당일 사용까지 이루어집니다. 원칩 제품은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구매하거나 배달의 민족 비마트 주문을 통해 가능합니다. 엘지 선불은 일오팔팔, 은행전화, 고객센터 같은 부가 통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사 미납폰 전부 그대로 호환되어 앤텔레콤 회선을 이미 보유 중이거나 간편 인증서 자체가 없는 분은 오프라인 지점으로 개통 가능합니다. 시간 예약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삼 분 통신에게 알려주세요. 방문할 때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신분증과 비용, 스마트폰까지 가져오시면 세팅 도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접수하는 셀프 개통에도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모바일 인증서는 총 여덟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청하는 도중에 어렵거나 헷갈리는 구간이 생긴다면 지체 없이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플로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앤텔레콤 멤버십 엘망을 검색해서 다운로드합니다. 번호를 새롭게 받는 신규 개통 버튼을 클릭하고 이어서 선불 유형을 눌러주세요. 카카오 인증서, 토스, 네이버 등등 단말기에 남아있는 인증서로 완료합니다. 와이파이 환경에서도 신청 가능해요. 인증이 끝났다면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빈칸에 숫자 이팔팔공이사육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신분증 정보를 적고 희망하는 번호로 예약해주세요. 구입한 엘지 유심 정보를 그대로 입력한 다음 원하는 요금제로 자유롭게 선택하면 됩니다. 입력 방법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헷갈린다면 담당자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수정 도와드려요. 이름을 기입한 후에 신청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삼 분 통신에게 승인 요청 메신저를 전송하면 됩니다. 카카오톡이나 채널, 문자 등등 원하는 방법으로 알려주시면 빠르게 확인하고 유심 승인과 세팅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승인 요청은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